본부의 클린선거본부에서 그 최근 공수처에서 정치적 중립성과 정치적 중립성을 심각하게 훼손하고 편향적인 수사로 일관하고 있는 여운국 차장에 대해서 사퇴를 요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치적 중립성과 독립성을 외면하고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여운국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차장검사는 즉각 사퇴하기 바랍니다. 여운국 공수처 차장은 지난 이일 손준성 전 대검수사정보정책관의 영장실질심사에 출석해서 이재명 대장동 특혜 개발 의혹을 한낱 경제범죄로 치부하고 고발 사주는 대장동 수사보다 훨씬 중요한 국기문란 범죄라며 정치 편향적 발언과 주장을 일삼다가 판사에게 제지당하는 창피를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지난 시월에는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이자 여당 대선 후보 선대위 대변인인 박성준 의원과 통화하며 저녁 약속을 잡았다가 언론사가 취재하자 뒤늦게 일정을 취소하기도 했습니다. 여운국 공수처 차장의 이러한 행동은 결코 가볍다고 할 수 없습니다. 공무원이 부당한 영향력의 행사, 기타 선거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저질러서는 안 된다는 공직선거법 제구조 일항의 정치적 중립 의무를 명백히 위반하는 심각한 위법 행위입니다. 또한 실체조차 분명치 않은 고발 사주 의혹을 무리하게 수사하기 위해 영장도 제대로 제시하지 않은 채 김웅 국회의원 사무실을 압수수색하여 헌법 제십이조 삼 항 체포, 구속, 압수 또는 수색을 할 때는 적법한 절차에 따라 검사의 신청에, 신청에 의하여 법관이 발부한 영장을 제시하여야 한다는 조항을 위반하기도 하였습니다. 중앙지방법원은 이러한 압수수색 등 일련의 행위가 모두 위법성이 중대하다며 취소 결정을 내린 바 있습니다. 여운국 차장은 야당 대선 후보를 겨냥한 고발 사주 의혹 수사를 총괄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자가 중립성을 망각하고 노골적으로 정치 편향적 수사를 지휘하며 헌법과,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것은 대한민국의 미래가 걸려있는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선거의 공정성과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매우 중대한 사안이라고 할 것입니다.
따라서 국민의힘은 여운국 공수처 차장에 대하여 스스로 사퇴할 것을 촉구하며 경고하는 바입니다. 만약 여 차장이 거취를 결정하지 않고 정치 편향적 수사를 계속해 나갈 경우 국민의힘은 국민들과 함께 헌법 제육십오조 일 항에 따른 탄핵 소추 절차를 추진할 것임을 밝힙니다. 공수처는 권력층에 대한 엄정하고 독립적인 수사를 위해 출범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십일 개월간 권력 눈치와 정치 수사에만 혈안이 되어 조성은 박지원 공모 제보 사주 의혹과 국정, 국가정보원법 위반 같은 현 정권 수사는 전혀 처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로지 야당 관련 후보 수사에만 집중하는 편향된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결과 제대로 된 수사 한 건도 처리하지 못하며 스스로를 공수처는 아마추어라며 능력 부족을 자인하는 등 공수처에 대해 국민들은 실망을 넘어 분노를 느끼고 있습니다. 여운국 공수처, 공수처 차장에게 묻고 싶습니다. 본인이 취임식에서 밝힌 바와 같이 공수처가 과연 정치적 중립성과 독립성을 철저히 지키고 고위공직자 비리를 성의 없이 수사함으로써 공정한 수사를 실천하고 있습니까? 헌법상 적법 절차 원칙을 준수하고 인권 친화적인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까? 여운국 공수처 차장은 스스로를 돌아보며 마지막으로 올바른 결단을 내려주기 바랍니다. 이천십이 년 십이월 팔일 국민의힘 선대, 선대위 클린, 어, 클린 선거본부 어, 법률 자문, 법률지원단 어, 네거티브 검증단 일동.